추우니까 두꺼운 옷 오히려 더 춥게 만듭니다. 겨울엔 두꺼운 옷이 최고라고요? 근데 이게 오히려 더 춥게 만듭니다. 왜일까요? 첫 번째 이유. 두꺼운 옷 하나만 입으면 땀이 차는데 빠져나가질 않습니다. 땀이 식는 순간 체온은 더 빠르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겉옷만 왕창 두껍게 입는 게 제일 위험해요. 두 번째 이유. 옷 사이 공기층이 없어져 보온 효과가 떨어집니다. 따뜻함은 두께가 아니라 옷 사이 공기층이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은 두꺼운 옷 한 벌이 아닙니다. 얇은 옷을 세 겹으로 입는 겁니다. 기능성 속옷, 따뜻한 중간옷, 바람을 막아주는 겉옷. 이렇게 입어야 공기층이 생겨 체온이 가장 안정적으로 유지돼요. 두껍게 입었는데도 추웠던 이유, 이제 이해되시죠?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더 건강한 하루 함께해요.